지금 시각 낮 열두 시. 드디어 꿀맛 같은 점심시간이 왔습니다. 음식을 기다리고 있는 두 사람. 마침내 음식이 나오는데요. 한 테이블엔 끊임없이 음식이 나오는 반면에 다른 쪽에는 접시가 하나 나오니까 끝이네요. 너무도 다른 두 사람의 점심. 어떤 게 진짜 점심다운 점심일까요? 우선 점심이란 낱말의 뜻부터 알아야겠죠?
그러게요. 그런데 이 막상 생각하려니까 이 점심이란 말이 한자어인지 아니면 한글인지 이 그것부터 좀 아리송한데요.
네, 헷갈리실 겁니다. 점심은 점점 마음심, 마음에 점을 찍듯 가볍게 먹는 음식이란 뜻의 한자어입니다. 점심의 유래에 관한 얘기 가운데 재밌는 얘기가 한 가지 있는데요. 중국 남송시대에 한세충이란 유명한 명장이 있었다고 합니다. 그의 아내는 만두를 빚어서 병사들의 사기를 북돋곤 했는데 어느 날 만두가 턱없이 부족했던 모양입니다. 그래서 미안한 마음에 만두가 적으니 마음에 점이나 찍으시오라고 했답니다. 양이 얼마 안 되니까 마음에 먹었다 하는 기분이라도 들도록 허기라도 달래라는 것이죠.
자, 과거에는요, 일반적으로 이 하루 두 끼 식사를 했다 그러죠. 어, 그렇다면 이제 이 점심이라는 건 그 당시에는 간식 정도 아니었을까요?
네, 그땐 그랬나 봐요. 자, 그러다가 삼시세끼를 먹게 되면서 한 끼의 식사를 나타내는 말이 된 겁니다.
네, 오늘 아주 어, 재미있는 낱말 배웠습니다. 점심입니다.
점점 마음심, 아침과 저녁 식사 사이에 마음의 점을 찍듯이 가볍게 먹는 끼니라는 뜻이죠.
자, 그런데 요즘에는요, 이 건강을 위해서 아침과 저녁은 가볍게 먹고 오히려 점심을 든든히 먹는 게 좋다, 이렇게들 얘기를 많이 합니다.
네, 하지만 과식은 절대 금물입니다.